이번 시간엔 모양이 비슷한 한자를 모아 놓고 상호 비교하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글양 입니다 어질량이죠 어질량 본자는 본자입니다 이자는 이체자입니다 조금 다르게 글을 쓴다는 얘기죠 어질량, 달롤이죠 달이 어질달라고 하는 것은 밝다는 얘기입니다. 밝을랑이 되겠죠. 밝을랑. 밝을랑. 그 다음, 어질량이죠. 어질량. 고을업입니다 고올업. 우측에 쓰면 고올업. 좌측에 사용되면 언덕부. 언덕부 고